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조부장입니다. 일주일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와, 지금 9시 10분, 20분 됐는데 천둥 번개가 엄청나게 치고 있어요. 하늘은 이렇게 까맣고요. 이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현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
그냥 호해.
이번에 수정이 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수정이 생일 축하합니다. 같이?
아니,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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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정아.
먼저 소원 불어야지.
키즈 카페 가게 해주세요. 빨리 차례.
이번에 네 개. 오.
오. 나중에 한 바퀴 돌 텐데.
아.
오. 응.